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어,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가장 많이 힘들었던 띠 중에 올해 뱀띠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인간 곤욕이 굉장히 심했을 거라고 어, 이 수국황후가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뭔가 이천십구 년에는 정말 이루고 싶은 것도 많았고요. 하고 싶은 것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뭔가 인간으로 인한 엮여가지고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을 주춤하게 되고 또 그것을 다 이루지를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 경자년에는 과연 어떨까 하고 이 수국황후가 또 오늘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생각들이 이제 문득문득 나는 것들을 한번 제가 요점을 정리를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대해서 한번 뱀띠 운세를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뭔가, 어, 이 쥐띠 분들하고요, 이 뱀띠 분들, 이 쥐하고 뱀, 뭔가 서로 성격은 굉장히 다른 듯 하지만요, 굉장히 서로를 아껴주기도 하고요, 또는 서로를 도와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쥐하고 뱀은요, 서로 말과 말이 자주 부딪히는데요. 굉장히 이 쥐띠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약합니다. 뱀띠분들도, 어, 굉장히 약한 듯 하지만 뱀띠분들은요, 그 순간에 뭔가 이 내가 해야 되는 말들을 하지를 않으면 이 병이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 없이 좀 말을, 어, 이렇게 던질 때가 있습니다. 물론 뱀띠분들이 굉장히 영특하잖아요. 자, 그래서 과연 이 쥐해, 이 뱀띠분들이 과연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하늘의 이치에서 보면요, 경자년에는요, 이 뱀띠분들이 뭔가 조금씩 나아져 간다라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힘들었다면 이제는 무언가 하나의 뜻은 꼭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물론 뭐 이 수국황후가 뭐 하늘의 이치를 공부를 하지만 뭐 하늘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경자년에는 뭔가 이 뱀띠분들의 어떠한 운기가 굉장히 새싹 돋듯이 오히려 삼재인데도 물론 조심해야 할 것도 있겠지만 굉장히 좋은 기운으로 이 수국황후에게는 많이 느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어, 이 뱀띠분들 중에서 특히나 삼월생, 팔월생, 그리고 십일월생 이분들은요, 뭔가 인기가 좀 쌓아져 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인기가 상승을 한다. 그럼 이럴 때 주식이라던가 아니면 투자, 뭔가 금전에 대한 어떠한 것을 뭔가 이렇게 펀드라던가 이런 것을 조금 늘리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이 경자년에는 금전이 정말로 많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투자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금전이 많이 늘어난다는 건 굉장히 거짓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뭐 돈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땅을 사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건물을 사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새로운 어떠한 차를 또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 뭐 가전제품을 또 새롭게 구매하셔도 굉장히 경자년에는 뭔가가 좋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뭔가 빛이 난다라고 하죠. 그러면 요런 시기에 정말로 금전이나 요런 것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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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져가는 어떠한 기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생, 칠월생, 십이월생의 분들은요, 뭔가 건강 쪽으로가 좀 많이 좀 호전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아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막 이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크게 병으로다가 악화가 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정말 고민을 하지 않을 만큼 아프지가 않다라는 얘기겠죠. 이천십구 년 그래도 많이 고생하셨다고 우리 할머니가 참 그래도 기특들을 하시다고 합니다. 뭔가 자신의 분야보다는 좀 다른 분야 쪽, 이쪽으로 좀 관심을 좀 많이 두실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뭔가 새로운 것에 눈이 뜨인다고 해야 되나요? 아이템이라던가. 자, 이월생하고 오월생 분들입니다. 이월생하고 오월생 분들은요, 뭔가 여행 어디론가 이렇게, 어, 가게 돼서 정말로 좋은 아이템으로 인해서 내가 이 직업적으로 이거를 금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아이템을 좀 얻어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여행이라고 해서요, 뭐 해외여행뿐만 아니라요, 뭐 국내 쪽에서 이렇게 다니시다가 보면은 어, 갑자기 어, 나도 어, 음식점을 딱 들어가서 밥을 먹는데 어, 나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어, 막 옷가게를 갔는데 어, 나 이런 옷가게 한번 해볼까? 어, 이런 생각들, 그런 생각들이 뭔가 차후에는 금전적으로 뭔가 돈과 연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좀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 경자년 뱀띠분들 애정운을 한번 봤습니다.
어, 올해는 이 뱀띠분들 이천십구 년에는요, 애정운이요, 뭐 이렇게 최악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삼재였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 뱀띠분들이 다른 띠분들의 보다는 인간곤욕이나 어떤 그런 거 빼고는, 물론 관재건도 조금 약간 소란스러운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참 무사히 다 넘어갔죠. 그쵸? 자, 그런데 특히, 어, 삼월생 분들, 경자년에 삼월생 분들은요, 뭔가 사람에 대한 연민이라던가 동정심, 뭐, 뭐 이렇게 왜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 불쌍한 마음이 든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괜히, 어, 나중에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자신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삼월생 분들은요, 조금 초반에, 어, 좀 이렇게 애정을 좀 이렇게 뭔가 좋아하시는 분이, 어, 있거나 아니면 부부끼리도 뭔가 너무, 아, 이렇게 봐준다? 어, 이런 식은 조금 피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선을 그어야지만 더 이상의 피해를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삼월생 외분들은요, 왜 우리가 주는 만큼 사랑을 받는다? 어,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사랑을 저 사람에게 준다면 그 사람도 나에게 이만큼의 사랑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손해보는 어떠한 이런 사랑은 하지 않는다. 그래서 애정운은요, 굉장히 어, 루즈한 것보다는 뭔가 자극적인 어떠한 사랑에 뭔가 매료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사운을 한번 봤습니다. 이사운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어, 지금의 어떠한 이 터보다는 좀 새로운 터를 가시면 뭔가 새로운 마음, 어떠한 새로운 어떠한 좋은 일들, 요런 게 조금 많이, 어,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금 나은 집으로 이사를 가시는 게 훨씬 더 경자년에는 어, 이 재물 쪽이나 아니면 뭔가 건강 쪽, 가족들의 어떠한 이제 예를 들어서 학업을 하고 있는 자손을 두고 있다라면 지금에 있는 집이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상황일 경우에는 이사를 가시는 것을, 어, 이 수국황후는 참 좋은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뭔가 뱀띠분들 어머니 있잖아요. 어, 이 어머니들은요, 어, 뭔가 우리가 옛날에 보면 조왕이라고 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조왕이라는 것은 사실상 옛날 집에 이렇게 부뚜막이나 이제 가마솥 걸린 이제 그런 집이 아닌 이상은 지금은 이제 싱크대잖아요, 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옛날 그 조상들을 정말로, 어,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 이 뱀띠분들은요, 물이 굉장히 그분들한테는 재물적이라던가 아니면 가족들이 아픈 분들이 있을 경우에는요, 이 조황 쪽으로 정말 깨끗이 뭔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뱀띠분들은요, 뭔가 일이 좀 잘 안 풀린다 하시면요, 좀 청소를 하세요. 뭐 화장실이라던가 아니면 뭐 싱크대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뱀띠분들은 굉장히 보면 깔끔할 때는 무지 깔끔한데요. 정말 귀찮을 때는 주변이 정말 <laughs> 지저분할 정도로 어, 지저분합니다. 그러나 이제 한번 으쌰으쌰 하고 어, 뭔가를 좀 해보자 할 때는 정말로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어, 뱀띠분들은요, 어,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요, 뭔가 내 조황, 싱크대 이쪽을 좀 뭔가 말끔하게 항상 좀 정리를 해 놓으시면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깨끗할수록 좋잖아요. 눌삼재. 자, 굉장히 보면요, 오히려 입삼재도 무섭지만 눌삼재도 굉장히 어, 무서운 편인데요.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이 말씀드린 어떠한 이 부분들은 굉장히 좋잖아요. 뭔가 새롭게 변하고 뭐 어떠한 시점에서 재물도 상승하고. 자, 그러나 모든 것이 좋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런데 특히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뱀띠분들은요, 이 경자년에는 가장 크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조심을 하는 게 아니라요, 내 가족의 또 내 친척의 우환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좀 미리 막아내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겠죠. 자, 우리가 옛날에 이렇게 뱀띠분들은요, 꿈을 굉장히 좀 영하게 꾸십니다. 그래서 뱀띠분들 중에 우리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거지 팔자는 없다고. 왜 거지 팔자가 없느냐? 항상 어떠한 위기 상황에서 정말로 잘 모면해 갑니다. 그리고 굉장히 낮은 곳에 가서도 생활을 잘하고요. 또 높은 곳에 가서는 더 높은 곳을 또 향해서 정말로 잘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뱀띠분들이 금전이나 어떠한 이런 부분은 사실상 채워지지 않는 배고픔처럼 워낙에 태어날 때 그릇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더 돈에 대한 어떠한 이 마음이 굉장히 항상 욕심이 많다라는 소리를 듣거든요. 그런데 내 가족이 아픈 것은 막을 수가 없다? 이것은 굉장히 괴로운 것입니다.
뱀띠분들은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구 년에 인간의, 인간의 고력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특히나 보면 남, 남에 대한 고력도 심했을지 모르지만 내 가족의 고력도 굉장히 심했을 겁니다. 경자년에는요, 꼭 집안에 아프신 분이 있거나 아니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뭔가 우울증이 심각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가족으로 두고 계신다면요, 꼭 조항은 정말로 풀으셔야 됩니다. 이것은 어 뭔가 좀 더 어 궁금하신 분들은요, 언제 어 여러분들이 전화로다가 문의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수국황후가 다 잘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마음이 땡기시는 분들한테 어 연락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마 조항 쪽으로 해서 이야기하는 무당은 아마 또 수국황후가 또 처음이지 않을까요? 음, 다른 무당분들의 어, 유튜브는 제가 잘 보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뱀띠분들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굉장히 경자년에는 물을 가까이 두어야 정말로 재물 손실을, 정말로 큰 재물 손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돈이 어, 뭔가 이렇게 새롭게 어느 이런 어떠한 곳에서 조금씩 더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물을 가까이 둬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새롭게 땅을 사가지고 이사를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옆에 어, 이 계곡이 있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저수지, 근데 저수지는 할머니가 별로래. 어, 그냥 개울가 같은 거, 어, 뭐 너무 큰 계곡은 또 큰 또 이 재물이 손실을 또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작은 어떤 골짜기 같은 거는 괜찮은데, 그러려면 뒤에도 또 물이 또 흐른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건 풍수적으로 좀 잘 보시고 어, 선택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요즘은 뭐 아파트라던가 빌라 뭐 이쪽으로 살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단독도 있겠지만. 그래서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미니 분수대라고 하죠. 아니면 뭐 수족관, 어, 이런 것도 어, 이 풍수 쪽으로 이 뱀띠분들에게는 정말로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 수족관이나 분수대는 깨끗이 관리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것은 생명과 재산을 꼭 쌓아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굉장히 답답할 때 있잖아. 누군가한테 얘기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 못할 때, 이럴 때는 어, 그런 어떠한 이 분수대나 아니면 이 물 쪽에 이 소리가 이 막 톡톡톡톡 이게 떨어지는 소리 있잖아요. 그런 소리가 굉장히 마음의 심신에 안정을 줍니다. 음, 그래서 저도 이 수국황후는 이때까지 어, 애동 때서부터 항상 할머니가 이 미니 분수대, 미니 용궁이라고 그러죠, 저는. 그래서 그걸 항상 두고 있고요. 그래서 수국황후는 아직까지는 어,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금전의 고력은 겪지 않은 듯 합니다.
사업운을 한번 봤습니다. 사업운은요, 현재 하고 있는 어떠한 이 가게를 어, 제가 봤을 때는 장사가 잘 되시는 분들은요, 크게 문제는 없을 듯 하나, 뭔가 이천십구 년에 진짜 뜨뜨지름하다? 음, 이거는 문을 열고 있어도 내 돈이 더 나가고 또는 이것으로 인해서 금전의 빚이 뭔가 생겼다라고 한다면 빨리 접으시고 다른 방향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 보면은요, 이 터하고 나하고 안 맞는 곳에 가잖아요. 그러면 정말 그곳에서는 망하는 길밖에 없어요. 거기에 미련을 두지 마시고 그럴 때는 빨리 툴툴 털고 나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왜 안 팔리던 가게가 갑자기 물건을 싹 빼고 나서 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사람들의 이 심리가요, 우리가 차를 보잖아요. 그럼 중고차를 사러 갈 때 튜닝한 차보다는 튜닝을 하지 않은 차가 오히려 더 잘 팔린다고 합니다. 그건 왜냐면요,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거기에다가 하고 싶은데 이게 튜닝 자체가 돼 있으면 안 되거든요. 가게도 마찬가지예요. 권리금이 너무 비싸다 하면은 사람들이 주춤합니다. 그런데 그냥 보증금이나 이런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권리금이 들어가 버리면 세면 정말로 이것도 또 매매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뭔가 이제 우리가 음식점이라고 그러잖아요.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손님들이 조금 주춤하실 것 같아요. 물론 인기 맛집이나 이런 경우에는 크게 타격은 입지 않겠지만 그래도 좀 손님이 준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의류 쪽 있잖아요. 의류 쪽이나 아니면 이제 건축 쪽 이런 쪽은 오히려 조금 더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도 구매를 많이 하지만요, 사실상은 온라인에서 이제는 많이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온라인, 오프라인을 같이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운기가 새로이 바뀌기 때문에 이럴 때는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만을 고집하지 마시고요. 뭔가 다른 것을 조금 더, 어, 이렇게 첨가하셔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할머니가 그럽니다. 경자년에 이제 시험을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해당이 되겠죠. 정말로 좋은 어떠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뱀띠분들은요, 의외로 시험운이 굉장히 많이 약합니다. 그런데 눌삼재 때 좋다고? 왜 좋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뭔가 뱀띠분들이 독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자년에는요, 뭔가 이 쥐띠분들이 이 쥐해가 뭔가 발판이 되어서 굉장히 뱀띠분들을 이렇게 업을 시켜줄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도 굉장히 집중이 잘 되고요. 그리고 면접 같은 걸 봐도 굉장히 어, 이미지가 어, 굉장히 좀 상승을 해서 좋은 이미지로 이렇게 보일 듯 합니다. 우리가 이러잖아요. 얼굴 같은 경우에 사람들이 보면은요, 말하는 입모양새가 이쁘면요, 정말 그 사람은 다 이뻐 보여. 그런데 말하는 입모양이 정말로 아니다 싶으면 그 사람은 아무리 눈이 이쁘고 코가 이뻐도 이뻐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뱀띠분들은요, 어, 경자년에는 조금 자기 이미지 관리를 잘 하신다라면 뭔가 취업을 못했다? 자, 취업 못하시는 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현재 너무 높은 곳을 바라보지 않았는데도 취직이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정말 내가 구정물에 손을 담글 생각을 하고, 아니면 내가 정말 힘든 일을 남 밑에 들어가서 욕 먹어가면서 일할 생각을 하고 뭔가 직업을 찾는다라면요, 어디든 들어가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나하고 맞는 직업을 찾기가 힘들어서 취업을 못 하시는 거지, 일자리 지금 구인 사람 구하는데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접는 가게도 늘어났지만 새로 또 이 경자년에는 오픈하는 어떠한 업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 이럴 때 취업을 못 하신다라는 것은 정말로 큰 문제죠. 그거는 뭔가 자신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이 수국황후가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한번 봤는데요. 정말 뱀띠분들은요, 굉장히 다양한 컬러, 다양한 색상, 다양한 생각, 정말 판타지합니다. 뱀띠분들은요, 경자년에는 뭔가 자존심을 조금만 낮추시고요, 마음을 비우십시오. 자, 우리가 마음을 비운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사실 그렇게 욕심을 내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마음을 비워라? 도대체 어디까지 비워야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채워진 마음에는 더 이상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도 뭔가 더부룩하며 뭔가를 먹어도 계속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정리를 하지, 이천십구 년에 정리를 하지를 못했다라면 이천이십 년에는 반드시 정리를 다 해야 합니다. 뭐 문서 쪽이든 서류 쪽이든. 그리고 사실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요, 정에 굉장히 많이 약합니다. 겉에 이미지는 굉장히 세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라고 거의 우리 무당들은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뱀띠분들 보면은요, 굉장히 힘든 것도 잘 이겨내요. 이겨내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기분적으로 좀 뭔가 이렇게 다른 사람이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 다른 사람이 굉장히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차를 타면 이게 뱀띠분들은 사실상 아니라고 하면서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그런데 뱀띠분들한테 물어보면 다 그럴 거야. 난 욕심 안 낸다고. 그러나 가슴에 손을 <laughs> 얹어보세요. 욕심 안 내는 사람 있는지. 그럼 뱀띠, 뱀띠분들 말고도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러나 그런 어떠한 어, 이런 마음의 욕심은요, 괜찮지만요. 뭔가 내가 정말 하지 못하는 것을 괜히 잡고 있지는 않는지, 아니면 내가 잡지 말아야 될 뭐 사람을 잡고 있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좀 한번 경자년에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세요. 경자년에는 정말 내가 이 정에 이끌리다가는 피눈물 흘린다고 합니다. 그냥 눈물도 아니고 피눈물이면 얼마나 진짜 호된 그런 고통을 받는 겁니까? 이것이 가족이든 남이든 내가 주어야 될 어떠한 정은 주어도 되지만 끊어야 될 정은 빨리 끊는 게 좋으십니다. 혹시나 어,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듣거든요. 혹시 경자년에 이 뱀띠분들 혹시 동거 같이 이렇게 이제 하는데 뭐 상대방하고 정말 이건 아니다 싶어갖고 끝을 내고 싶은데 끝이 안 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냉정하게 아까도 말했다시피 상대방에게 내가 주어진 정이 얼마큼인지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일말의 정도 없다라면 이거는 정말 관재, 그러니까 우리가 소송이 있잖아요. 음, 그런 걸라도 해서도 빨리 정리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진짜 더 큰 마음의 고통을 받거든요. 그래서 경자년에는 우리 뱀띠분들이 이 놀삼재에 어, 할머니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을 또 지금 어, 말씀을 해주십니다. 바로 화재입니다. 불. 그래서 정말 이 모든 불, 어떤 이 화재에 관련된 모든 것들은 정말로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그리고 어, 이 경자년의 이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많이 활동을 하실 것 같아요. 경자년에는 지금 웅크리고 계신 분들도 이천십구 년에는 가만히 계신 분들도 이천이십 년에는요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실 것 같아요. 꼭 이것이 금전을 위해서가 아니더라도 내 건강을 위해서라도 뭔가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샘솟는다고 합니다.
우리 어, <laughs> 우리 동자가 그럽니다. 어, 경자년의 뱀띠 어, 언니 오빠의 아들은요, 많은 돈을 만질 것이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재미난 것들이 굉장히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고 많이 겪을 수 있고 그 재미난 것들이 결국은 기쁨이 된다. 그렇다면은 어, 제가 지금 입모양을 굉장히 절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 동자가 굉장히 귀엽긴 한데 나중에 동자는 한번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여튼간에 우리 뱀띠분들 경자년 대박 나십시오.